사람을 만나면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 건 인상 깊은 첫마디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한 말이 왜 이렇게 가볍게 들릴까? 분명 좋은 이야기를 했는데 왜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을까? 가끔은 가족에게 말을 해도 반응이 시큰둥할 때가 있습니다. 후배에게 조언을 해도 고개는 끄덕이지만 눈길 한 번 마주치지 않을 때가 있지요. 나이를 먹으면서 경험은 늘어나는데 이상하게도 말의 무게는 줄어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정말 진심을 담아 조언했는데 상대방은 그냥 아, 네 하고 끝내버릴 때가 있었습니다. 그 순간 마음이 서운하고 내 말이 이제는 힘이 없구나 하는 생각이 스치더군요. 나이 들수록 말이 가벼워진 것 같고 존중받는 느낌이 사라질 때가 많죠. 그런데 여러분, 이 상황을 바꿔줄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그 방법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여러분의 말 한마디가 달라지면 사람들은 여러분을 대하는 태도가 바뀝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스스로도 품격 있는 사람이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오늘 대화에서 바로 쓸 수 있는 품격 있는 말로 사람을 끌어당기는 5가지와 반대로 품위 없게 보이는 조심해야 할 말버릇 5가지, 그리고 나를 기품 있고 우아하게 만들어주는 대화에 마무리하는 지혜까지 배울 수 있을 겁니다. 단 30초의 첫마디로 당신을 향한 모든 사람의 시선과 태도를 완전히 바꾸는 심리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하기 기술이 아닙니다. 당신이 평생 쌓아온 지혜와 경험을 사람들이 스스로 듣고 싶게 만드는 관계의 열쇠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외롭게 홀로 떠드는 어른이 아니라 모두가 그 지혜를 구하고 싶어하는 존경받는 어른으로 거듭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말이 다시 힘을 갖게 될 것입니다. 혹시 이 내용이 마음에 와닿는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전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또 다른 사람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 꾹 눌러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날 때 우리의 뇌는 놀라울 정도로 빠른 시간 안에 상대방에 대한 판단을 끝내버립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초두 효과라고 부릅니다. 1946년 사회심리학자 솔로몬 애쉬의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두 집단에게 한 사람에 대한 정보를 주었는데 정보의 내용은 똑같았지만 순서만 달랐습니다. A 집단에게는 똑똑하고 근면하며 충동적이고 비판적이다 순서로, B 집단에게는 비판적이고 충동적이며 근면하고 똑똑하다 순서로 들려주었죠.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긍정적인 단어를 먼저 들은 A 집단은 그 사람을 유능한 사람으로 평가한 반면 부정적인 단어를 먼저 들은 B 집단은 문제가 있는 사람으로 평가했습니다. 똑같은 정보인데도 무엇을 먼저 들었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전체 인상이 완전히 달라진 것입니다. 우리의 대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심코 던지는 첫마디가 그날 대화의 전체 분위기와 상대방이 나를 대하는 태도를 결정짓는 첫인상의 틀이 됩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처음 만날 때 보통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물론 나쁜 인사는 아닙니다. 하지만 평범하지요. 특별한 인상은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바쁘실 텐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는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상대의 시간을 귀하게 여기고 그 사람의 존재를 존중하는 표현입니다. 심리학에서도 사람의 가장 큰 욕구 중 하나가 존중받고 싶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가장 쉬운 방법이 바로 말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일이 있습니다. 어느 모임에서 연세가 있으신 한 강연자가 등장했는데 첫 마디가 이랬습니다. 이 귀한 자리에 저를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 바쁘실 텐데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 순간 강연장은 이미 따뜻해졌습니다. 아무리 훌륭한 내용이 아니더라도 이미 마음이 열려 있었지요.
아, 이분은 우리를 존중하는구나 하고 모두가 느낀 겁니다. 여러분도 기억해 보세요. 언젠가 누군가에게서 그런 말을 들었을 때 마음이 어떠셨는지 그 사람을 다시 보게 되지 않으셨나요? 모든 대화의 시작과 끝은 감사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특히 상대가 나를 위해 사용한 시간이라는 가장 귀한 자원에 대한 감사를 표현하는 것은 품격 있는 관계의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바쁘실 텐데 저를 위해 귀한 시간을 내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닙니다. 당신은 중요한 사람이며 당신의 시간은 매우 소중합니다라는 존중의 메시지입니다. 이런 존중을 받은 사람은 당신을 내 시간을 기꺼이 내어주고 싶은 사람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시간은 모두에게 공평하게 주어진 유한한 자원입니다. 그 자원의 가치를 알아주는 사람에게 사람들은 자신의 시간을 아낌없이 선물하고 싶어 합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 왜 말이 품격이 될까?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말은 그 사람의 태도이고 태도는 결국 그 사람의 품격이 됩니다. 철학자 소크라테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람을 드러내는 것은 행동이 아니라 말이다. 행동은 상황에 따라 변할 수 있지만 말에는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고스란히 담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옷을 갈아입을 수 있습니다. 화장은 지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말은 순간의 선택이자 그 사람의 영혼이 비치는 거울과도 같습니다. 그래서 말이 곧 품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야기는 품격을 높이는 5가지 말. 이제 구체적인 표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단순한 감사와 다릅니다. 당신 덕분에 내가 달라졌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의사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겁니다. 선생님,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마트에서 안내해주는 직원에게 수고하세요. 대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편하게 장 봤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혹은 친구의 작은 조언에도 정말 도움이 됐어. 라고 말하면 상대방의 마음은 따뜻해집니다. 자신의 행동이 누군가의 삶에 의미 있었다는 사실만큼 큰 기쁨은 없으니까요. 둘째, 그 말씀 새겨 듣겠습니다. 그냥 네, 알겠습니다. 와는 전혀 다릅니다. 당신의 말을 가볍게 흘려듣지 않겠습니다. 라는 약속입니다. 이 한마디는 상대의 존재감을 크게 높여줍니다. 셋째, 제가 더 배워야겠네요. 이 말은 겸손과 성장 의지를 동시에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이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은 젊은 마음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배우려는 태도는 언제나 존경을 불러옵니다. 누군가, 특히 나보다 젊은 사람이 새로운 사실이나 깊이 있는 의견을 말했을 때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상대방은 순간적으로 당신에 대한 깊은 존경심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배우려는 자세를 가진 어른만큼 멋진 모습은 없습니다. 이것은 내가 부족하다는 고백이 아니라 나는 아직도 성장하고 있는 사람이라는 가장 강력한 자기 PR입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배우려는 겸손함, 그것이 당신을 늙지 않는 지성인으로 만들어줍니다. 넷째, 시간이 참 짧게 느껴졌습니다. 대화를 마칠 때 이보다 좋은 말은 없습니다. 당신과 함께한 시간이 즐겁고 의미 있었다는 뜻이니까요. 이 한마디는 만남을 좋은 추억으로 남겨줍니다. 사람의 기억에 오래 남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 감정입니다. 대화의 내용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나의 감정을 전달할 때 그 만남은 상대에게 잊을 수 없는 특별한 기억으로 남게 됩니다. 다섯째, 오늘도 많이 느끼고 갑니다. 이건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당신의 말이 내 삶에 영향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강연을 들을 때, 모임을 마칠 때, 친구와 대화를 끝낼 때, 이 말을 덧붙이면 상대방은 자신이 중요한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오늘 말씀해 주신 이야기가 제게는 가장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나의 어떤 말이 상대에게 의미 있게 전달되었는지 알게 된 사람은 큰 보람과 기쁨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음 만남에서 당신에게 더 깊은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 안달이 날 것입니다.
네 번째 이야기는 조심해야 할 말버릇 5가지. 하지만 반대로 우리가 무심코 쓰는 말들 중에는 관계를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첫째, 나 때는 말이야. 이 말은 듣는 순간부터 벽을 세웁니다. 과거의 경험을 나누고 싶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제가 살아온 시대는 지금과 달랐는데 혹시 참고가 될까 해서 말씀드려요. 같은 이야기라도 훨씬 품격 있게 들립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경험에 대한 자부심이 강해집니다. 하지만 그것이 지나치면 내가 더 잘 안다는 오만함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진정한 권위는 내가 얼마나 많이 아는지를 자랑할 때가 아니라 내가 아직 모르는 것이 있음을 인정할 때 생겨납니다. 둘째, 어디 아프신 것 같아요? 또는 너는 너무 예민해서 탈이야. 걱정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의 자존심을 건드릴 수 있는 말입니다. 상대방의 성격이나 감정을 함부로 규정하고 평가하는 말은 관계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나는 너를 다 안다는 듯한 태도는 오만함의 다른 이름일 뿐입니다. 대신 이렇게 말하면 어떨까요? 요즘 많이 바쁘신가 봐요. 조금 피곤해 보이셔서 걱정됐습니다. 같은 마음이라도 표현이 다르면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셋째, 그건 내가 더 잘 알지. 이 말은 상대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지식이 많아도 그걸 앞세우면 자랑이 됩니다. 그 부분은 저도 배우고 싶네요. 라고 하면 오히려 존경을 받습니다. 넷째, 난 그런 건 못해. 사실은 배우기 싫다는 의미로 들릴 수 있습니다. 아직 익숙하지는 않은데 조금씩 배워보려고 해요. 이렇게 말하면 유연한 사람, 젊은 마음을 가진 사람으로 보입니다. 다섯째, 투박한 말들. 그 나이에 뭘 하려고 그래? 괜히 하다가 다친다. 이런 말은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상대의 마음을 꺾습니다. 걱정도 표현의 방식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는 말끝의 품격. 여러분, 말은 시작도 중요하지만 끝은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말해도 말끝이 날카로우면 상대의 마음에 상처를 남깁니다. 예를 들어, 잘하셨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요? 이 말은 지적처럼 들립니다.
반면, 잘하셨어요. 다음엔 이런 방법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조언처럼 들립니다. 심지어 사과할 때도 그렇습니다. 미안해. 근데 너도 잘한 건 없잖아. 이건 사과가 아니라 불씨를 던지는 겁니다. 미안해. 내가 먼저 생각했어야 했는데 부족했네. 이렇게 말하면 상대의 마음은 녹습니다. 말의 끝에서 인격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진짜 고수는 언제나 말끝을 부드럽게 마무리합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는 삶의 교훈. 나이가 든다는 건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세월이 준 지혜가 있고 살아온 경험이 있습니다. 그 속에서 다듬어진 말 한마디는 젊은 사람이 흉내 낼 수 없는 깊이를 가집니다. 그렇기에 지금이야말로 말의 품격을 드러낼 때입니다. 나이를 먹었으니 존중을 받아야 하는 게 아니라 나이를 먹었기에 더 깊고 따뜻한 말을 할 수 있는 시기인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을 기억해 주세요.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조언을 새겨 듣겠습니다. 제가 더 배워야겠네요. 시간이 짧게 느껴졌습니다. 오늘도 많이 느끼고 갑니다. 이 말들은 억지로 외우지 않아도 됩니다. 마음을 담으면 저절로 나옵니다. 결국 품격 있는 말이란 내가 얼마나 똑똑하고 경험 많은 사람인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다른 사람의 마음을 귀하게 여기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옷차림이나 지위가 그 사람의 겉모습을 보여준다면 말은 그 사람의 영혼의 모습을 그대로 비추는 거울과 같습니다. 말이 거친 사람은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있어도 그 내면이 황폐해 보입니다. 반대로 말이 따뜻하고 겸손한 사람은 허름한 옷을 입고 있어도 그 영혼이 고귀하게 빛나 보입니다. 옷이 낡아도 괜찮습니다. 지갑이 얇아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말이 온기를 잃는다면 우리가 살아온 모든 세월이 빛을 잃게 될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말이 따뜻하면 그 사람은 언제나 존중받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더 많은 것을 성취하기 위해 아등바등 살아가는 시간이 아닙니다. 평생을 살아오며 우리 안에 쌓아온 지혜와 따뜻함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나누어주는 풍요의 시간입니다.
당신의 말이 당신이 세상에 남기는 가장 아름다운 유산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또 어떤 경험담이 있으신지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주신다면 저에게도 다른 누군가에게도 큰 배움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늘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말이, 여러분의 삶이, 그리고 여러분의 존재가 잘 조율된 악기처럼 만나는 모든 이에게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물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내 삶의 품격입니다.